불경의 핵심 경전 중 하나인 금강경은 초기 대승 경전의 대표적 경전이며 금강경의 전편에 흐르는 사상은 다른 반야 계통의 경전과 같이 공사상입니다. 금강경은 부처님과 제자 수보리의 문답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부처님은 수보리를 통하여 사물의 실상을 바르게 알고 집착을 끊으라고 설법하셨는데 이 말은 중생으로 하여금 삶에 대한 의욕을 상실하도록 한 것이 아니라 집착이라는 굴레를 벗어나 더 자유롭게 살아가라는 적극적인 삶의 방향을 제시한 가르침입니다. 금강경 사구게는 금강경의 핵심 사상을 간략한 사구의 형식으로 요약한 네 개의 게송이며 금강경 오 장, 십 장, 이십육 장, 삼십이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제일 구게 오 장 여리실견분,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 견제상 비상, 즉견 여래. 무릇 형상이 있는 것은 모두가 다 허망하다. 만약 모든 형상을 형상이 아닌 것으로 보면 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이치를 알면 곧 여래를 보게 되리라. 사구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모든 현상들이 모두 다 허상이요 실체가 아니다라고 하지만 눈에 보이는 현상이 있는데 왜 허상이요 실체가 아니라고 했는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생은 드러난 모양과 현상에 집착하지만 분별하려 하지 않고 그 모든 현상들을 허상으로 볼 수 있다면 그리고 참된 이치를 바로 본다면 그 자리에서 여래를 본다. 즉 깨달음을 얻는다는 뜻이라고 풀이됩니다. 제이 구게 십 장 장엄정토분, 불응 주색생심, 불응 주 성향미촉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응당 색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며 응당 성향미촉 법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 것이요. 응당 머무는 바 없는 그 마음을 낼지니라. 금강경 장엄정토분에 나오는 것으로 보살이 마음을 어떻게 가져야 할 것인가에 대해 설한 게송입니다. 마음작용이 결코 현상에 꺼들려 집착심을 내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머무름 없는 행, 함이 없는 행위야말로 모든 수행자들이 추구해야 할 길임을 알려줍니다. 수행자의 길은 무집착, 방하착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사국의 형식을 갖추지 않았으나 혜능대사가 이 구절을 듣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해서 금강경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이기에 보통 사구게에 포함시킵니다. 제삼 구게 이십육 장 법신비상분, 약 이색견하 이 음성구와 시인 행사도 불능견 여래. 만약 형상으로 나를 보거나 음성으로 나를 구하면 이 사람은 사도를 행함이니 결코 여래를 보지 못하리라. 이 게송은 상을 염두에 두고 부처를 보려고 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겉모양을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말이 됩니다.
깨닫겠다고 부처를 찾아 나서는 이들이 많지만 부처라는 대상을 정해놓고 찾아 나서려 한다면 그것은 이미 잘못 가고 있는 것이며 눈으로 형상의 부처를 보려고 하거나 귀로서 부처의 음성을 들으려 한다면 이 사람은 잘못 길을 든 것이기 때문에 부처를 찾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즉, 육근으로 접할 수 있는 대상은 모두가 허망한 것이기 때문에 육근으로 부처를 만나고자 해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입니다. 제사구게 삼십이 장 응화비진분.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역여전, 응작여시관. 현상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꿈, 환상, 물거품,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번개와도 같은 것이니 응당 이와 같이 무상함을 관찰할지니라. 이 게송은 공을 어떻게 알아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번개, 꿈, 거품, 우리의 몸 등 모든 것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립니다. 그렇게 실체가 없이 나타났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을 내 것이라 여기고 영원하길 바라기 때문에 고통이 생긴다는 겁니다. 즉, 세상의 모든 현상과 법칙은 다 허망하며 잠시 인연 따라 생하고 멸할 뿐임을 알려줍니다. 이상의 금강경 사구게는 무상과 무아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대승의 공을 말합니다. 도자기로 된 용기에 모래가 담겨 있다면 모래그릇이 되고 그 용기를 비워 밥을 담으면 밥그릇이 되며 물을 부으면 물그릇이 된다. 즉, 나를 비우는 것은 보다 바른 것을 채우기 위한 선행 작업이며 궁극적으로는 거기에 팔정도를 채우기 위함입니다. 곧 우리들의 삶은 허망하지만 열심히 살아야 하고 열심히 살면서 또한 허망한 줄 알아야 한다는 이치입니다.